자, 1라운드 출발. 황금색 트렁크가 우리 대한민국의 심유리 선수고요. 표 선수입니다. 같이 겹치면서 주먹을 합니다. Inside low kick 들어가.
여기서 오히려 역으로 자기가 넘어갑니다.
오히려 takedown.
저기서 빠집니다. 네, 돌아갔고요.
예, pounding 역으로 공격 들어갑니다. 심유리. 자, 결국 이렇게 세웁니다. Knee kick. 유리. 이제 주먹을 조금 더 많이 내고 있군요. 잡아놓고 knee kick.
이것도 사실은 허벅다리 후리면 날아가는 각인데 파라시오가 저걸 못하는 거예요.
자, 같이
들어옵니다.
Pounding. 자, 이제 시작됐습니다. 한 번 더 갑니다. 심유리. 한 번 더, 세 번, 네 번.
큰 방문을
Knee kick.
못 잡았고요.
그렇습니다. 다시 한번 knee kick.
이게 좋아요.
심유리 knee kick. 자, 방향을 바꿉니다. 2라운드까지 끝납니다. 경기는 이렇게 마무리됐습니다.
심유리 선수가 승리했습니다.
대한민국 심유리 선수의 전원 일치. 1라운드 출발합니다. 왼쪽에 황금색 트렁크가 심유리, 그리고 오른쪽에 파란색 트렁크가 바로 백현주 선수입니다.
심유리는 저 상태에서 빰 되게 잘 잡아야 됩니다. 하고 돌아야.
Knee kick 들어갔어요.
네.
복부 쪽에 지금 타격이 됐고요.
역시 빰 잡죠.
데미지가 좀 강해요. 적잖이 가고 있습니다. 밀어붙입니다.
심유리 두께가 저거 좋습니다. 백현주 라이트 좋아요.
자, 레프트 잽 들어갑니다. 라이트 크게요.
예, 결국 이번에 시간 문제거든요.
예, 예.
오히려 choke가 들어갑니다.
거꾸로 잡았어요. Choke 기술 들어갑니다. 완벽히 걸리질 않았어요.
Choke가
예.
워낙에 또 이렇게 기절했습니다.
들어갔네요.
기절했습니다.
레드코너 팀 지니어스 심유리 선수가 승리했습니다.
자, 심유리 선수, 레드코너의 심유리 선수가
Ladies and gentlemen, your winner.
1라운드 출발합니다. 원투 안면 연타 펀치 공방 뻗어주고 있습니다.
난타전 벌어집니다.
자, 두 선수가 림바를 공략합니다.
자, 안쪽으로 takedown 성공했습니다.
높이면서 태클 성공했습니다. 패스 성공합니다. 그리고 full mount 시도.
김소희 선수의 왼손 베이스를 잡아주면서 베이스를 무너뜨리려고 하고 있는 심유리거든요.
예. 자, guillotine 그립도 빠져나왔고요. Upkick으로 밀어냅니다. 일어나서 안면 연타. 자세 낮추면서 다가섭니다. 오, pounding. 네.
심유리 선수는 좀 더 적극적인 pounding을 칠 수 있습니다.
오른손 왼손 계속해서 pounding. 심유리 single leg. 시간이 이렇게 다 지나갔습니다.
레드코너 팀 지니어스 심유리 선수가 승리했습니다.
심유리 선수가 승리를 가져갑니다.
Ladies and gentlemen, your winner by unanimous decision.
And we're off with the first round. And starting out real quick.
Whoa. <laughs> Shiming's aggressive.
Wasting. Oh, she's got a few clean shots.
Wow. Yeah.
For Yuri.
Oh, there we go.
Uh-oh.
She was really good at this. It was like kind of like, <laughs> yeah.
Yeah, just gave her a head there. Wow, this one's only scheduled for 2 rounds.
Whoa.
Whoa, this big knees. Oh, Shim is trying to fight out of the position.
Wow. The knee kicks are devastating. This is so dangerous.
Yeah, whoa.
Whoa, that's it.
He stopped it.
He stopped it.
Wow. Called it.
레드 코너 대한민국 팀 지니어스 심유리 선수가 승리했습니다. Ladies and gentlemen, your
And Shim Yuri gets the
Co-main event 아톰급 챔피언전 1라운드 출발합니다. 오우, front kick 그리고 오른손 뻗어봤죠. 오우, 오른손. 오우, 왼손. 왼손을 쭉 뻗어봤고요. 킥, 오우, 오우.
자, low kick 타이밍에 심유리가 오른손 카운터로 받아쳤어요.
심유리의 자신감이 붙었습니다.
오!
head kick까지. 지금은 박정은의 이 공략이 정확하게 통했습니다.
굉장히 위험했었던 순간입니다. 심유리의 집중력도 좋았고요.
예, 안면 주고받고 있습니다. 손까지.
바로 다시 한번 돌려줍니다. 심유리.
다시 한번 킥과 펀치를 주고받았고, 자, 밀고 들어갑니다. level change 통해서 여기서 박정은이 박정은을 탈출할 수 있을지 일단 빠져나옵니다.
네, 그립 잡았습니다. Knee kick으로 돌려줍니다. 백클린치까지 몰아갔어요.
예, 왼손 오른손 안면 강타. 왼손을 크게 흔들었고 안면 강타.
박정훈이 신장이 작은 박정훈이
어우, 예. 흔들어보고 왼손 오른손.
자, takedown.
또 한 번 다리를 잡고, 하지만 이번에는 이전보다 쉽게 벗어나는 심유리.
자, 발전을 했습니다. 심유리.
그렇습니다. head kick. 왼손 오른손. 왼손 오른손. 지금 심유리의 유효타가 나오고 있습니다. 왼손 오른손 그리고 컨비네이션까지 또 한번 막아냈고 끝까지 밀어넣고 있는 심유리입니다. 펀치 세례를 주고받았습니다. 혼신의 힘을 다하고 있는 두 선수입니다. 그리고 이렇게 아톰급 챔피언전
블루 코너 팀 지니어스 심유리 선수가 승리했습니다.
새로운 아톰급 챔피언이 등장했습니다.
이것으로서 로드FC 아톰급 챔피언은 심유리 선수입니다.
심유리가 챔피언이 됩니다.
으로 등극하네요.
예, 박형문 해설위원께서 얘기를 해주셨죠. 어떻게 보면 자신이 패배를 했던 것이 빠른 스탑이라서 조금 억울했다라는 이야기를 남겼는데.